뭐야 이거?
수도는 방어가 견고하고 발라자르는 바보가 아니다. 이번 전투에서는 사상자가 적지 않을 거다.
뭐가 문제냐, 악마. 겁이 나는 건가?
말 조심해라, 인간. 그렇게 허세를 부리다간.
둘 다 진정해라. 그 분노는 발라자르에게 풀도록. 가리토스, 내가 병력을 이끌고 정면을 공격할 테니 넌 도시 후방을 급습해라.
아주 공격적인 전략이군. 우리 도시를 되찾을 수만 있다면 무슨 명령이든 따르겠다.
명령을 내려라. 공격을 시작하자. 장난칠 시간 없다.
퀘스트 미별.
금이 더 필요합니다.
균형을 맞출 시간이다. 좋아. 물론이지. 장난칠 시간 없다.
인류는 위험에 처했다.
듣고 있다. 말하라.
작업 준비 끝.
명령을 내려라.
왜 이게 상자가 있는 거야?
물론이지. 장난칠 시간 없다.
작업 준비 끝.
우리의 시간이 왔노라. 장난칠 시간 없다. 우리의 시간이 왔노라.
가리토스님, 정찰병이 실종됐던 드워프 무리를 찾았습니다. 인근 황무지에서 길을 잃었던 것 같습니다.
뇌를 팔아먹은 드워프 녀석들은 제목도 못하면서 말썽만 피운다니까. 그래도 놈들을 최전방에 세워야 한다. 내가 직접 지휘하겠다.
좋아. 물론이지.
작업 준비 끝.
균형을 맞출 시간이다. 장난칠 시간 없다.
뭘 그리 꾸물대는 거냐?
작업 준비 끝.
물론이지. 균형을 맞출 시간이다.
작업 준비 끝.
우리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우리 인간들은 뭉쳐야 한다.
작업 준비 끝.
연구 완료.
좋아. 밀어붙여라!
작업 준비 끝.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러든
이게 내게 무슨 도움이 되지? 모든 수단을 동원해 주지.
공격하라! 적의 수비가 약해지고 있다. 균형을 맞출 시간이다.
우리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제서야. 그래, 알겠다.
우리의 시간이 왔노라.
업그레이드 완료. 우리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좋아.
우리 인간들은 뭉쳐야 한다. 이런 떨거지들과 협력해야 하다니.
전투 준비 완료.
이 천치들아, 간단한 명령도 따르지 못하는 거냐? 전쟁이 한창인데 소풍이라도 나온 꼴이구나. 당장 이걸 옮겨라!
알겠습니다, 가리토스님. 이봐, 어서 움직여. 저런 망할 놈 밑에서 구르기엔 봉급이 너무 적은데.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인류는 위험에 처했다. 아, 드디어.
목표를 알려다오.
연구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물론이지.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균형을 맞출 시간이다.
이런 떨거지들과 협력해야 하다니. 이제서야.
전투 준비 완료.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연구 완료.
어둠의 여왕을 위하여, 실바나스를 위하여.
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우리의 시간이 왔노라.
우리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연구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장난칠 시간 없다.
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 제 운명은 결정되었습니다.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좋아.
제 눈은 당신 것입니다. 어디 보자.
우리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연구 완료. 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국왕 폐하를 위하여 본부를 따르겠나이다.
아무것도 없네.
장난칠 시간 없다.
전투 준비 완료.
좋아. 균형을 맞출 시간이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연구 완료.
소환이 끝났습니다. 내 목숨을 넬줄님께.
이거 두 개 있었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 주인님? 소환이 끝났습니다.
연구 완료.
하면 안 되고. 어우, 네.
네, 주인님. 기꺼이 복종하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우리의 시간이 왔노라. 좋아.
날 불렀나? 필요한 일이라면 해주지.
우리의 시간이 왔노라.
연구 완료.
좋아.
이제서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비를 보이지 마라.
소환이 끝났습니다.
연구 완료.
우리의 시간이 왔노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여기 길이 있었네. 아,
소환이 끝났습니다.
장난칠 시간 없다. 말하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연구 완료.
우리의 시간이 왔노라. 좋아.
연구 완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서야.
연구 완료.
균형을 맞출 시간이다.
우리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런 창고에는 로데론의 보물이 잔뜩 보관되어 있다. 창고를 찾아내서 유물을 모두 차지해라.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네 의견을 기다리겠다. 그러든지.
연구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하라.
날 불렀나?
아.
날 방해하지 마라.
물론이지.
연구 완료.
목표를 알려다오.
연구 완료.
모두 없애라. 명령을 내려라. 장난칠 시간 없다.
내 목숨을 넬줄님께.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승리가 머지않았다. 계속 몰아쳐라.
물론이지.
연구 완료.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말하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필요한 게 있습니까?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그래, 알겠다.
명령을 내려라. 목표를 알려다오. 듣고 있다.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말하라. 목표를 알려다오. 듣고 있다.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연구 완료.
명령을 내려라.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말하라.
우리 인간들은 뭉쳐야 한다.
명령을 내려라.
우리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 주인님?
말하라.
시간 낭비하지 마라.
명령을 내려라.
우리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위험에 처해.
마나용 하나 설정하고.
듣고 있다. 목표를 알려라.
우리 인간들은 뭉쳐야 한다.
우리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런 떨거지들과 협력해야 하다니.
무슨 일이죠?
여군주님, 창고를 또 찾아냈습니다. 아군에 도움이 될 유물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깨어났습니다.
죽음의 감이 5분 있으면 효과 안 받잖아.
그러든지.
명령을 내려라.
완료.
뭘 그리 꾸물대는 거니? 아, 드디어.
목표를 알려다.
야, 이거 못 믿.
연구 완료.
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
우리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주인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명령을 내려라.
깨어났습니다.
듣고 있다.
이런 떨거지들과 협력해야 하다니. 나야 상관없다만.
예, 나으리.
소환이 끝났습니다.
거긴 못 짓겠는데요. 그러죠.
엘프들이 없어서 힘들겠구만.
연구 완료.
알겠습니다, 나으리.
소환이 끝났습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말하라.
지시를 내리십시오.
인류는 위험에 처했다.
듣고 있다. 명령을 내려라.
우리 인간들은 뭉쳐야 한다.
말하라.
무엇을 밝혀내야 합니까?
모든 것을 드러내겠습니다.
목표를 알려다오.
연구 완료.
뭘 그리 꿈을 대는 거니?
명령을 내려라.
연구 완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긴 못 짓겠는데요.
실망이구나, 형제여. 불쌍한 대소룩도 너의 배신에 큰 상처를 받았을 것이다. 너 같은 게 나슬의 짐이라니. 시간 낭비하지 마라. 더러운 배신자들아, 죄악의 대가를 치러라.
어디 보자. 나는 네 형제 중 하나를 시종으로 삼았고 다른 하나는 갈갈이 찢어 죽였다. 네 운명은 어느 쪽일까, 발라자르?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러든 우리 인간들은 뭉쳐야 한다.
무슨 일인가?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장전 완료.
공장을 더 지어야 합니다.
목표를 알려다오.
무슨 일이죠?
장전 완료.
공장을 더 지어야 합니다.
그렇게 합죠.
명령을 내려라. 말하라.
뭘 그리 꿈을 대는 거니?
듣고 있다. 말하라.
연구 완료.
장전 완료.
공장을 더 지어야 합니다. 연구 완료.
목표를 알려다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라. 듣고 있다.
작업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를 알려다오. 말하라. 우리 시간이 왔노라.
우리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런 떨거지들과 협력해야 하다.
우리 시간이 왔노라.
1번 사수 대기 중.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전하.
목표를 알려다오. 명령을 내려라. 듣고 있다.
장전 완료.
공장을 더 지어야 합니다.
명령을 내려라.
이게
작업 완료.
목표를 알려다오.
우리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명령을 내려라. 목표를 알려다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장전 완료. 무슨 일인가?
우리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연구 완료.
명령을 내려라.
장전 완료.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말하라.
뭘 그리 꿈을 대는 거니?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명령을 내려라.
작업 완료.
있습니다. 우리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목표를 알려다오.
연구
말하라.
인류는 위험에 처해.
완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더러운 잡것들을 처치해라.
우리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장전 완료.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를 알려다오.
작업 완료.
우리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제 눈은 당신 것입니다.
듣고 있다.
우리 인간들은 뭉쳐야 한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하라. 명령을 내려라. 목표를 알려다오.
연구 완료.
명령을 내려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전하.
이런 떨거지들과 협력해야 하다니.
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다. 말하라. 명령을 내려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장난칠 시간 없다.
뭘 도와드릴까?
인류는 위험에 처했다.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필요한 게 있습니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의 시간이 왔노라.
어둠의 뜻은 무엇입니까?
다 끝났다, 발라자르. 바리마트라스,
뭔가 여군주여.
저자를 죽여라.
하지만 난 나스레짐이 다른 나스레짐을 죽이는 건 금기다. 내가 너한테 전향한 건 그렇다 쳐도 이건...
네 충성심을 증명할 마지막 시험이다, 공포의 군주. 죽여라.
네가 감히...
자, 볼일은 끝났겠지? 이제 네 더러운 짐승들을 내 도시에서 치우지 않으면 내가...
저 녀석도 죽여라.
기꺼이.
수도는 우리 차지다. 하지만 우리 터는 스컬지의 일부가 아니야. 지금부터 우리는 포세이큰이라 불릴 것이다. 이제 이 세상에서 우리만의 길을 찾아야 한다, 공포의 군주여. 앞을 가로막는 자들은 모두 없애버리면서 말이지.